자, FHD의 영상입니다. 이걸 이렇게 4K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쉽게요. 안녕하세요. 일상을 영화같이 담는 NYONGSSAEM입니다. 제가 FHD 화질을 프리미어 프로를 통해 4K로 바꾸는 upscaling 영상을 이전에 두 번 소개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 방법은 선명도를 높이고 테두리를 강조하고 노이즈를 없애는 방법으로 어느 정도 한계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저화질의 영상을 AI가 분석하여 퀄리티 좋은 고화질로 바꿀 수 있는 동영상 화질 개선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사용 방법도 너무 쉽고 간편하지만 효과는 뛰어나니 기대해 주세요.
So I'm checking out.
오늘 소개할 프로그램은 HitPaw Video Enhancer입니다. 요즘 저는 NYONGSSAEM FILM으로 돌잔치와 웨딩 영상, 광고 등 영상 제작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찍은 돌잔치 영상에서 고정샷을 찍는 카메라가 있었어요. 그런데 도대체 무슨 생각이었는지 집에 와서 영상을 확인해보니 아니, 고정샷 카메라에 포커스가 다 나가 있더라고요. 이야, 진짜 가슴이 철렁하던 차 HitPaw Video Enhancer를 한번 해보자. 그런데 정말 꽤나 만족스럽도록 화질을 개선해준 덕분에 HitPaw Video Enhancer의 도움을 제대로 받았던 적이 있었네요.
Out from the gray.
HitPaw Video Enhancer는 저화질의 영상을 AI가 분석하여 고화질로 개선해주는 동영상 화질 개선 프로그램입니다. 최대 8K, 즉 7680에 4320까지 upscaling이 가능합니다. 또 프로그램이 굉장히 직관적이고 매우 간편하게 되어 있어서 클릭 몇 번으로도 훌륭한 결과물을 만들 수 있는데요. 특히 얼굴 유형을 분석하여 upscaling 해주는 기능은 제가 가장 많이 사용했고 큰 도움을 받았던 기능입니다. 애니메이션의 화질을 개선해주는 기능도 있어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이 영상도 이렇게 고화질로 바꿔줍니다. 참 신기하죠? 그럼 어떻게 다운로드하고 사용하는지 보겠습니다.
Ignite the future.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을 통해서 HitPaw Video Enhancer 홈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고요. 무료 체험하기 클릭해서 다운로드하면 됩니다. 설치도 어려운 것 없이 진행됩니다. 이것이 프로그램 화면입니다. upscaling 하고자 하는 영상을 끌어옵니다. 여기 보이듯이 1920에 1080 FHD 화질의 영상이고요. 이걸 4K로 upscaling 해보도록 할게요. 우측 메뉴에 보면 일반 노이즈 제거 모델은 일반 영상을 upscaling 해주고요.
그 다음 애니메이션 모델은 애니메이션 화질 개선에 최적화된 upscaling입니다. 여기 얼굴 모델은 AI가 얼굴을 분석해 가장 최적화된 상태로 upscaling 해주는 메뉴입니다. 마지막으로 흑백으로 색을 칠합니다는 피사체를 뺀 나머지 부분을 흑백으로 바꿔주는 메뉴입니다. 해상도에는 이렇게 각 preset들이 미리 세팅되어 있고 custom으로도 직접 지정할 수 있습니다. 포맷은 MP4와 MOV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효과 미리 보기를 클릭하면 저화질의 영상이 어떻게 화질이 개선되는지 미리 볼 수 있도록 해주고 최대 45프레임까지 미리 볼 수 있습니다. 직접 해볼게요.
The future is now. I waited for you in the passenger seat.
와, 이거 대박이죠? 미리 보기 화면을 나와서 내보내기를 하면 되는데 upscaling이 어떻게 되는지 미리 보기를 하는 것까지는 무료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결과물로 내보내기를 하는 것은 유료 결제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upscale 해야 하는 영상을 미리 해보고 결과물이 좋다 하면 결제하면 되겠죠?
I'd be better without you inside.
그런데 당연히 저화질을 고화질로 개선하면서 용량과 데이터 양이 늘어나서 렌더링 속도가 매우 느립니다. 그래서 한 영상을 full로 upscaling 하는 것보다 화질이 나쁜 장면들을 골라서 하나씩 upscaling 하는 것이 가장 좋더라고요. 다행히 HitPaw Video Enhancer는 여러 파일을 한꺼번에 렌더링도 가능해서 이렇게 여러 파일로 나눠 작업하는 것이 그나마 렌더링 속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일반 노이즈 제거 모델로 하는 것보다 얼굴 모델로 하여 렌더링하는 것이 훨씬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얼굴이 있는 장면의 화질을 개선할 때는 얼굴 모델로 해주세요.
Looking down, 'cause the future
이번 영상에서는 HitPaw Video Enhancer 프로그램을 소개해봤습니다. 실제로 외주 영상 제작할 때도 사용을 했고 꽤나 만족스러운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다만 아쉬운 건 렌더링 시간이 굉장히 길다는 건데요. 많은 데이터 양을 처리해야 하기에 당연히 어쩔 수 없습니다만 그래도 아쉬운 건 아쉽네요. 저의 경우 영상의 포커스가 나간 부분이나 240p의 고프레임의 경우 FHD 화질로 촬영을 해야 하는데 이런 경우 적극적으로 HitPaw Video Enhancer 프로그램을 사용할 것 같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
is now.